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는데 일부 예배 마치고 돌아가서 혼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여기가 참 좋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사실 어젯밤도 무더웠는데 교회 오면 시원하잖아요. 그래도 그래 참 여기는 좋은 곳이구나 이 생각을 했는데 <laughs> 저와 여러분 오늘도 이곳에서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을 가지고 제목을 점점 더 주님께 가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사실 7절밖에 되지가 않아요. 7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내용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장 많은 양을 준비를 했습니다. 너무 많아서 일부 예배 때 이걸 다 하려고 해봤는데 했더니 우리 전 목사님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목사님, 저는 랩하는 줄 알았습니다. 이런 거예요. 막 속사포로 막 이야기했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이 됩니다. 어쨌든 이 안에 내용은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요한의 세례를 받고 또 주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데 그럼 세례를 두 번 준단 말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도 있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요한의 세례가 있는데 성령께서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을 봤을 때 성령을 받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가? 그리고 또 물세례와 성령 세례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뭐 등등 질문할 게 너무 많고 답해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문제의 모든 해결의 실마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아볼로라고 하는 이름과 그리고 바울이 복음을 3차 전도 여행을 떠난 목적 중에 하나인 제자들을 굳건하게 세우려고 한다는 그 내용이 핵심이 됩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핵심이 돼요. 오늘 본문을 보면 먼저 바울이 이제 윗지방을 다녀서 에베소 지역으로 오는데 맨 먼저 첫 줄에다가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사실 아볼로란 이름을 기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바울은 여기 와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성령에 관해서 말씀을 전해줬다라고 하면 될 터인데, 아볼로가 고린도 지역에 있을 때라고 하는 이 말을 굳이 넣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아볼로와 바울은 겹쳐서 그래 같은 자리에 같은 공간에서 복음을 전한 적은 없어요.
바울이 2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다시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자신을 파송했던 지역으로 교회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지역이 고린도에서 떠나서 겐그리아라고 하는 지역을 거쳐서 이제 에베소에 온 적이 있습니다. 에베소에 와서 잠시 머물자 에베소 사람들이 바울에게 여기에서 조금 더 머물러 달라라고 하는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다시 오겠다라고 하고 그 자리를 떠났던 거예요. 그리고 아볼로란 사람이 바울이 떠난 후에 아볼로가 그 지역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수리아 안디옥에 돌아가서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3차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그럴 때 윗지방이라고 하는 갈라디아와 브루기아라는 지역을 통과해서 이제 에베소까지 내려왔는데, 그 내려왔을 때에 에베소에서 말씀을 전했던 아볼로는, 이 사람은 알렉산드리아 출신에다가 성경이 능통하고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웠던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은 에베소에 없었던 거예요. 그 사람은 아가야 지방으로 갔고 아가야 지방 중에 바울이 전도했던 고린도 지역에 갔습니다. 그럼 이 두 사람은 만난 적이 없는가? 만난 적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성경에서는 어디에서든지 두 사람이 만났다라고 하는 흔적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아볼로를 보고 나의 동역자라 그러고 나의 형제라고 하는 말을 했던 것으로 보아서는 만났을 가능성은 있지만 크지는 않고 같은 일, 주님의 일, 복음 전한 일을 했기 때문에 바울이 동역자다, 형제다라고 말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저는 만나지 못했지 않았을까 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왜 바울과 아볼로를 이 에베소 지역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아볼로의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하면 아볼로가 굉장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큰 영향력이 있냐면 사람들이 아볼로를 따르기 시작했고 아볼로파라고 해서 고린도 지역에서는 아예 아볼로파라고 해서 아볼로 나는 따릅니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일어난 거예요. 아볼로가 나를 따르라 한 것은 아니고 그 지역 사람들이 아볼로 고린도에 가니까 아볼로 전하는 메시지를 들어보고 야, 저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해서 아볼로를 추종하는 사람들이 생겼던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에베소 지역에서도 아볼로는 그만한 영향력을 가졌던 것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 한편 바울은 어떻느냐? 바울도 대단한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바울이 가진 영향력은 고린도뿐만 아니라 어떤 지역에 가서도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교회가 섰잖아요. 근데 내려오니까 아볼로의 영향을 받은 제자들, 아볼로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거기에 머물고 있었는데, 한 공동체 안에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 두 사람 있게 되면 반드시 충돌하게 됩니다. 이게 교회 안에 오늘날에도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잖아요. 나는 아볼로를 따르는 사람이다, 나는 바울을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일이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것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이런 문제로 심각한 것이 고린도 교회였잖아요. 근데 바울은 에베소에 내려와서 제일 먼저 성경에서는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또 어떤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울과 아볼로는 가르침에 의해서 충돌이나 서로에게 다툼이나 분쟁이 일어났다는 일이 없어요. 이걸 잘 보셔야 되는. 그러면 뭘 하려고 했느냐면, 바울은 자신이 전한 복음을 받아들인 어떤 곳에는 다시 다니면서 3차 전도여행을 할 때 제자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가지도록 만들려고 했다는 거잖아요. 이게 3차 전도여행을 위한 하나의 목적이었잖아요. 믿지 않는 곳에 가서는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믿음을 굳건하게 만들어주는 일을 바울이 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든 이방인들과는 복음을 알지 못하고 다른 일들을 하는 사람, 다른 신을 섬기는 사람들하고는 논쟁도 하고 격렬한 토론도 하고 예수님에 관해서 전하기도 하지만, 신앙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논쟁하지를 않습니다. 다투지를 않습니다. 자기 제자를 만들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고 보면 바울은 바울 서신뿐만 아니라 신약에서 나오는 모든 바울을 보게 되면 바울은 제자를 둔 적이 없습니다. 나의 제자라고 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갈 때에 혹시 나를 따를까 싶어서 세례 주는 것조차도 조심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바울에게는 분명한 생각을 가진 게 있는데, 그것은 우리 모두 다 예수님의 제자이지 사람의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 안에는 교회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교회력에는 어버이 주일도 있고 어린이 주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력에는 스승의 주일이 없습니다. 스승의 주일을 안 만듭니다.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학문적으로 스승도 있을 수 있고 자신의 기술과 뭔가를 배우려고 할 때에 스승이 우리에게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앙과 삶의 스승은 어떤 사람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모든 삶의 스승이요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휘력이나 통솔력이나 또는 배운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을 자기에게 끌어오지를 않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함으로써 바울이 문제를 제기했던 거잖아요. 교회는 누구를 추종하는 게 없습니다. 어떤 사람을 따른다는 것도 없습니다. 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고 우리의 스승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고백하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일반 공동체는 사람들이 모여지면 지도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지도력에 따라서 사는 사람들을 모으려고 하고 자기를 추종하는 사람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어떤 사람도 추종하면 안 됩니다. 오직 예수만이 우리의 구원자시며 우리의 스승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제자일 뿐입니다. 다른 사람이 우리를 주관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경에 능통하거나 어떤 사람이 어떤 기적과 이적을 베푸거나 어떤 사람이 타고난 능력이 있거나 하더라도 그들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의 스승이나 우리가 믿을 대상이 아니고 우리가 따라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안에는 충돌이 일어나질 않습니다. 자기 사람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충돌이 일어나는 거잖아요. 교회는 자기 사람 만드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처럼 오늘 본문에 와서 어떤 제자를 만났는데 이 어떤 제자라는 사람들이 누구인가라고 했을 때에 주석학자들은 이들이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한의 제자였는가라고 생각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아볼로가 이 지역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아볼로의 제자가 아니었을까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부는 바울이 이 지역에 잠시를 머물렀기 때문에 바울에게서 성령을 알지 못한 채 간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여기에서 어떤 제자라고 말을 했지 누구의 제자라고 말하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묻습니다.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말함으로써 성령도 모르느냐, 어떻게 믿는데 이런 것도 모르냐라고 말하지 않고 바울은 자신이 알고 있고 자신이 깨달은 것을 이들에게 전하고 있을 뿐이더라는 거예요. 충돌을 일으키거나 경쟁하거나 반목하는 것이 아니고 이들에게 신앙생활하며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점점 더 믿음이 굳건하게 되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의 핵심 중에 하나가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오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직도 잘 모르고 있는 부분들, 믿음이 부족하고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연약한 부분들에 있어서 그것을 가르치고 그것을 굳건하기 위해서 3차 전도여행을 하려고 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런 것을 보게 되면 오늘날 우리 교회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오늘날 이 자리에 와서 함께 신앙한 사람 무엇을 해야 되냐면 사람을 자기 편으로 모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은 모여 있으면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고 싶고 자기 지도를 드러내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은 교회 안에서 일어나서는 아니 됩니다. 사람들끼리 좋아하는 사람이 모일 수는 있어요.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 함께 산다는 건 힘든 이야기거든요. 그러다 보면 대화할 때는 나하고 맞는 사람하고 나하고 생각이 비슷한 사람하고 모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뭘 해야 되느냐면 서로에게 유익한 삶이 돼야 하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사람들에게 주님께로 점점 더 가까이 가도록 만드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지 자기 당을 만들거나 편을 만드는 일을 교회에서 하는 일을 금해야 합니다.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동촌제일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며, 아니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속에서 살아가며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스승으로 삼고 주님으로부터 배우려고 하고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삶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래서 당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모임을 가질 수는 있어도 서로에게 유익한 모임이 되려고 신앙에 굳건하게 세워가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모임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나는 더 따른다, 나는 저분을 스승으로 생각한다, 이 말을 우리는 입에서 내뱉어서는 아니 되고 오직 주님만이 나의 스승이십니다.
나는 주님의 길을 따릅니다. 왜냐하면 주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지 어떤 사람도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길을 제시할 수 있지 그 누구도 그 삶의 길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주의 길을 아는 사람은 그 길을 이야기하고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은 되지 그 사람이 스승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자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로 삼은 사람은 없어도 나의 아들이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디모데, 디도를 참 아들이다라고 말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복음으로 낳았기 때문이지 그 사람을 제자로 생각하지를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이 생각이 명확하면 사람의 추종자를 만들려고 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며 오히려 서로에게 유익하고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주님께로 점점 더 가까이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러면 어떤 유익을 주느냐, 어떻게 굳건하냐 했을 때 지금 에베소에 있는 제자들은 요한의 세례만을 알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으면 안 됩니까? 성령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까? 바울은 성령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가 성천합니다. 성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은 아버지가 약속한 것을 나타나기 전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했습니다. 그게 성령이잖아요. 성령이 임하기 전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했습니다. 이때 여러분 보시면 그 당시에 제자들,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었지 않느냐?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믿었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었고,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도 믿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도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가 약속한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믿었지만 성령을 기다리라고 했던 겁니다. 지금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던 사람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성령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성령이 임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거기에서 기다리라고 한 이유는 여러분, 인간이 가지고 있는 힘과 지혜는 오래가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현실 때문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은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놓여져 부딪혀야 될 현실은 우리가 극복하기 어려운 현실이잖아요. 사람은 자기가 지혜가 있을 때는 감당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힘이 있을 때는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능력이 있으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기 능력과 지혜와 힘이 한계에 부딪혔을 때, 건강이 더 이상 허락하지 않을 때 우리는 모두 낙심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구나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바울뿐만 아니라 많은 믿음의 사람들, 제자들, 성령의 임재하신 후의 사람들을 보면 담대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부활하신, 십자가 달리신 것, 부활하신 것, 승천하신 것, 다시 오신다 약속하는 걸 다 봤습니다. 믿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근데 이 기쁨은 유지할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현실의 벽 앞에 서면 이겨낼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현실 앞에 가보니까, 현실 앞에 살아보니까 이 현실이 주는 거대한 벽은 우리로 하여금 절망케 하지 않습니까? 이걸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령의 임재를 기다리라고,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기쁨, 너에 있는 기쁨 가지고 나가서는 되는 것이 아니다. 너에게 있는 이 기쁨을 유지할 수 있는 것, 담대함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성령이 함께 있을 때 인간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 역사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할 때, 성령이 함께 할 때 감당할 수 있노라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러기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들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현실을 이겨낼 수 있을 때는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에 이들에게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령을 받기를 간절히 사모했고, 바울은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자 그때 성령이 그들 위에 임하셔서 그들은 점점 더 신앙이 굳건해져 가잖아요. 현실 앞에 부딪혀도 이겨내잖아요. 신앙생활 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의 현실 앞에 섰을 때 무너지지 않습니다. 성령과 함께하는 사람은 이겨냅니다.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점점 점점 주님을 알면 알수록 담대해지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현실에서 이겨냅니다. 성령이 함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일어났을 때 성령이 우리와 함께 달라라고, 오늘 하루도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사오니 성령이 우리와 함께 달라라고, 하나님 지혜를 달라라고. 내 지혜로 살아갈 때는 여기까지지만, 그러나 성령이 함께 할 때, 우리를 넘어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지혜를 주실 때 우리는 이 세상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고백하는 그런 매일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문제에 부딪히지 않습니까? 그때 실망할 때도 있고 낙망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성령을 구하시라. 성령이여 이 시간 나와 함께 달라고 구하시라. 그때 여러분 담대함이 있을 것이고 기쁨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고 평강을 빼앗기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그걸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들을 점점 더 굳건하게 세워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며 함께 주님 안에 점점 신앙이 더 깊어지고 더 은혜가 있고 더 하나님을 가까이 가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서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앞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문제 하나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사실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라고 했는데 왜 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가? 이중 세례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이중 세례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이중 세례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중 세례, 두 번 세례 주는 걸 이단으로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요한의 세례를 받은 이들에게 다시 세례를 주잖아요. 그럼 두 번 준 것 아닙니까? 이 세례는 전혀 다른 세례입니다. 질적으로 다른 세례입니다. 어떤 면에 다르냐면 요한이 가져다 준 세례, 요한의 세례는 당시 유대의 정결법이란 게 있습니다. 그 정결법은 죄를 지은 사람이 나는 다시 죄를 짓고 싶지 않아요, 제 용서를 받고 싶어요 라고 했을 때 당시 사제들이나 또는 당시에 성서에서 말하는 또는 일반 사람들이 보는 위대한 어떤 사람들이나 거기에 가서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죄를, 자신이 살아온 죄를 씻음받고 다시 그런 죄를 짓지 않겠다라고 하는 회개의 세례예요. 그런데 바울이 주는 세례는 예수의 이름으로 주는 세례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는 세례를 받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것은 두 번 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준 세례는 완전하고 완벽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줄 때는, 요한의 세례는 단순히 자신이 잘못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회개합니다 했을 때는 물세례도 줄 수 있고 회개도 할 수 있지만은, 그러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는 세례는 단 한 번의 세례로 끝이 납니다. 역사 속에서 종교개혁자가 종교개혁을 했을 때에 그 시대에 두 종류의 사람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재세례파가 있었고 또 하나는 토마스 뮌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토마스 뮌처는 사회운동을 했던 사람이고, 재세례파는 세례를 두 번 주는 것으로 사람이 알려져 있지만 세례를 두 번 주기 때문에 재세례파라고 말하지를 않습니다. 이들은 뭘 주장했냐면 종교개혁가들이 말씀으로 말씀을 하는데 실제 삶에서는 성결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좀 더 엄격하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좀 더 성결하게 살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주장은 매우 아름다운 주장이잖아요. 신앙인이 좀 더 구별되게 살아야 합니다. 좀 더 엄격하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주장은 좋았는데, 그런데 세례를 보면서 저렇게 받은 세례는 안 된다라고 봤던 거예요.
세례 또한 엄격하게 줘야 된다. 그 세례를 엄격하게 주는 이유는 자신이 분명한 인식 속에서 세례를 받아야 되고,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믿습니다라고 받는 것이 아니라 왜 믿는지, 무엇을 믿는지 성령이 임재하는 걸 경험한 사람들이 그렇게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을 펼쳐서 재세례, 다시 세례를 줬던 거예요. 근데 이 세례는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십시오. 지극히 인본주의적입니다. 지극히 인간적이잖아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 주는 것은 내 이름으로 준 게 아닙니다. 내가 준 것도 아닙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줬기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준 것은 완전하고 완벽한 겁니다. 내가 보기에 저 사람이 자발적으로 받았든지 인식해서 받았든지 아니면 모르고 받았든지 우리가 평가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인간이 평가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인간이 그 신앙을 평가한단 말입니까? 니는 신앙이 좋다, 니는 바른 신앙 고백했구나, 그걸 어떻게 인간이 평가한단 말입니까? 모든 평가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 세례 요한의 세례받고 다시 예수 이름을 세례받는 걸 보고 이중 세례라고 보는 사람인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 성부, 성자, 성령으로 주는 이름의 세례는 딱 한 번입니다. 재세례파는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을 했고 그래서 교회사의 이단으로 정죄를 받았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습니다. 다른 이로서 우리는 살지 않습니다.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받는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지나온 죄를 사함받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 말은 어떤 의미냐면 나는 이제 어둠에서 벗어났습니다. 나는 이제 죄의 종이 아닙니다. 나는 예수와 함께 더불어 삽니다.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나의 모든 삶을 삽니다. 이제 나는 빛의 자녀가 됐습니다. 나는 이제까지 어둠의 종이었지만 이제는 주의 자녀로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세례받는 겁니다. 내가 이런 잘못을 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세례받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제까지 어둠의 자녀였지만 이제는 주의 자녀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서 성부와 성자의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음으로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가 되는 것이 세례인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세례를 받은 것은 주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빛의 자녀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은 어둠에 속해 살아서는 아니 됩니다. 빛의 사람으로 빛의 생각을 하고 빛의 사람으로 빛의 일을 생각하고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돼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모일 때마다 점점 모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있고 여러분이 가진 재능도 있고 다른 사람이 가진 재능도 있는데 서로가 아는 것도 있고 조금 부족한 것도 있고 또 내가 알지만 모르는 것도 있을 때마다 서로가 서로를 신앙생활하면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는 유익한 자들이 되어서 점점 주님께로 가까이 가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자를 두려워하거나 스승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 앞에 살아갈 때 성령으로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 현실은 성령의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 있다는 걸 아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하나, 우리가 받은 세례, 예수의 이름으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 받는 이 세례는 오직 단 한 번, 우리는 주님의 사람이라고 인정하는 세례이기에 이제는 어둠의 일을 버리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며 빛의 일을 감당하며 살겠노라고 그런 확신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